궁극 강화도 팔아요? 진짜로? 궁극 강화도 팔아요?
우연히 봄 어, 아직까지 향기가 진해.
아,
발걸음
<gasps> 와.
더 가까워질 너와 나를 상상하는 내 모습이 오글거려 몸서리치네. 어, 어. 머릿속이 하얘지기 때문에 하루 종일 날씨 반복하게 돼.
근데,
오로지 난 다른 것들에게 무감각하게 돼.
요거는 뭐 딱히,
정적이 만드는 긴장감은 오히려 설레어 나를 미소 짓게 만 했던 네 옆에 남자들은 흐릿했던 내 눈앞에 불을 켜게 만들어.
요거는 딱히,
겨울은 유난히도 추웠고 다시 돌아온 그토록 기다렸던 봄. 움직이지 못하도록 잡고 있고 싶어. 날 더 느낄 수 있게 안고 있고 싶어.
요거는 근데 가격대에 비해서 그냥 딱히 좋은 것 같진 않네요. 음. 설, 일단은, 잠시만요. 어, 오늘은 좀 찍어야 될 게 있거든요. 이것만 빨리 찍을게요. 자, 일단 알각, 음, 어, 알각, 알각 평캔. 일단은 초덱. 자, 첫 번째로 보여줄 건 알각 평캔 초덱. 예, 빠꾸님 안녕하세요. 음, 음, 오케이, 준비는 다 됐고. 아, 옆에 이거 뭐야. 일단 이거 치우고 갈게요. 그러게요. 루체는 벌써 파네요. 컹스해요. 아, 자, 일단은, 예, 할게요. 자, 이러고, 이제 칼 들면은, 이때 일스, 이러면은 이 타 들어가죠. 그리고 이스 전에, 아, 일단 이렇게 하고, 바로 이스 하면은 사 타 들어가고, 그러면은, 알각 초덱 육 타캔이 돼요. 아, 잠깐만, 오랜만에 해서 잠시만요. 음, 이렇게 하면, 알각 초덱 육 타캔. 아, 릴리스는 아직 학성기 없어요. 어. 자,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이게 알각 초덱이고요. 평캔. 자, 이거, 그리고 두 번째로, 어덱.
어덱. 자, 이제, 이제 어덱으로 해볼게요. 어덱 맞지? 오케이. 어, 반여목 사세요. 자, 갑니다. 자, 일단은 평타 올라갈 때, 아, 이건, 어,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좀 늦게 써야 돼요, 이스를. 그래야 육 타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총 육 타가 들어가면 돼요. 오 타 캔도 상관없는데 전 육 타 캔 일단 추천드리고, 이렇게 이스 딱 쓰고 나, 쓰기, 딱 이거 디표 뜨기 전에 사 타 들어가고, 일 스 쓰기 전에 딱 이 타 들어가면 총 육 타 되죠. 이게 알각 어데캔 방금 보신 게, 이거는 이제 올릴 거니까 유튜브에 다시 보기로 보시면 되고, 지금 놓치셔도. 이제 크덱, 음, 삼 번 알각 크덱. 일단 초덱 없으면은, 저는 초덱 없으면 크덱, 크덱 추천. 초덱 없으면 크덱 추천해드려요. 아, 크덱도 진짜 오랜만인데. 얘는 좀 일스를 늦게 써야 돼요. 이렇게 검 내려오면 이때 일스. 그래야 이 타 들어가요. 안 그러면 이 타 안 들어가요. 그리고 그냥 스킬 쿨 돌아오자마자 바로 하면은 삼 타. 크덱은 오 타 캔, 오 타 캔 해야 돼요. 아, 그거 말할게요, 생인이. 자, 이렇게 일스를 늦게, 검이 그냥 땅바닥 쪽에 내려오면은 그때 쓰시면 돼요. 그러면 이 타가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스는 그냥 쿨 돌아올 때마다 쓰시면 되고, 이렇게. 나중에, 나중에. 자, 일단은 이제 알각, 알각은 이 세 개, 주로 이 세 개 쓰니까 이거 세 개로 보여드렸고, 이제 액자, 이제 액자 보여드릴게요.
일단 시작부터 bartender 속에 들이키고 나니 모두 다 예뻐 보였음이고요.
액자 초대.
These ladies solo요. 그러다 너져봐서 G's calling me tender.
하게 말을 걸어. 넌 저기 시시한 여자와는 달리 틱틱거려. 칙칙하던 분위기에 한 줄기 배 설렘 정도가 지나쳐 마치 사춘기 shit.
자, 얘도 육 타 캔이거든요. 자, 일단 얘가 일단은 검 들면 이렇게 일스 이렇게 일스. 잠시만요. 어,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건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초점이 테이머 이동을 해놔야겠다. 그래 좀 멀리서 보일 것 같은데? 그래야 좀 멀리서 보일라나? 음, 맞네. 자, 일단은 칼 들면은 이렇게 일스 쓰고 일스 쿨 돌아오면 다시 써요. 그 다음에 바로 이스. 칼 들면 이스. 아, 칼, 아, 이스는 칼 안, 아, 이스 칼 들어야 된다. 어. 이렇게. 총 일스 두 번, 이스 한 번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일스 두 번, 이스 한 번. 이게 그냥 뭐 대표적인, 어, 그거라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덱, 어덱 액자. 어덱. 지금 어덱으로 바꿨고, 여기 보면 이렇게 피규어 트리트는 그거는 그냥 새로 하시는 게 좋죠. 이렇게 똑같이 그냥 초덱처럼 하시면 돼요. 대신 조금만 늦게, 살짝 늦게 하시면 되고, 초덱 하는 것처럼 조금만 늦게.
일단은 아무래도 어덱, 크덱, 초덱, 어, 수사덱이 대체적으로 그나마 좋죠. 자, 액자 이제 어덱캔은 이렇게 하는 거고요. 액자 크덱은 딱히 어, 그렇게 추천 안 드려요. 그냥 어덱 쓰세요. 어, 어덱 쓰시고, 이제 다음 거는 밀레. 솔직히 밀레는 뭐 캔이 없어도 된다는 말이 있는데 저 그냥 쓰거든요, 밀레. 일단 밀레 초덱부터 보여드릴게요. 무한님 하이요. 자, 일단은 어, 이제 밀레. 밀레 할 때는 또 칭호를 매그너 칭호 쓰지 마시고 애던 칭호나 이런 거, 어, 이런 거 쓰셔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던전에서. 일단 평캔은 대부분 모든 던전에서 똑같이 쓰이니까. 자, 일단은 어, 잠시만요. 저도 오랜만에 해서. 아, 오케이. 자, 일단은 일 스, 자, 어떻게 하냐면 일 스는 그냥 바로 써요. 쿨 돌아오면 일 스는 바로 쓰고 이 스는 한 번 이렇게 때리죠. 그리고 한 번 더 때리면 그때 바로 이 스 쓰세요. 그러면은 총 구 타 들어가거든요. 일 스는 그냥 쿨 돌아오자마자 써도 되고, 이 스는 이렇게 한 대 더 때리면 이, 지금, 지금 이때 쓰시면 총 구 타가 들어가고, 어. 근데 이렇게 평캔 안 해도 구 타가 들어가긴 한다 하더라고요. 대신 이거 하면은 좀 더 확실하게 들어가니까 평캔 하면은 이렇게 평캔. 이제 그거겠죠? 밀레 어덱, 밀레 어덱. 밀레 어덱도 뭐 딱히 다를 거라고는 없는데, 일 스는 쿨 돌아오자마자 바로. 밀레는 이제 대신 캔 그거 들어가는 게 적겠죠, 아무래도. 밀레는 이제 팔 타 캔, 그러니까 어덱은 음.
어? 어, 다 들어가네요. 대신 이거 조금 늦게 해야 된다. 바로 쓰면은 좀 잘 안 들어갈 때가 있고, 조금 천천히 쓰면은 들어가고, 어, 조금 천천히 써야 되네. 예, 이렇게 조금 천천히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아무래도 밀레 때는 칭호를, 어, 밀레 때는 칭호는 에던 칭호, 뭐 마스터즈 매치 칭호 좋은 거 있으시면 그거 쓰셔도 되고, 뭐 그거 아니신 분들은 뭐 알아서 잘 쓰-, 그러니까 맘에는 알아서 잘 쓰실 거라 알고, 그 다음에 얘네는 칭호는 당연히 매그너겠죠? 음, 알각도 똑같이 빛속성, 색삭 칭호, 어, 컹싸죠. 음, 자, 어, 이 정도? 음, 이 정도가 딱 그거 할 것 같네요. 일단은 좀 빠르게 보신 분들은 어차피 뭐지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다시 보시면 되고 계속 돌려보시면 되거든요.
진짜 끝이야. 너도 다른 남자들이랑 똑같아. 못된 말만 골라 내게 전송해. 사실은 나 지금 너네 집 앞이야. 넌 전화를 받지 않아. 나를 붙잡아줬으면 해. 눈물 뚝뚝 흘리며 내게 전화를 걸어.
어.